커피 한 잔의 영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그 일흔 번째, 사람이 잠을 자는 이유 일. 왜 사람은 잠을 자야 하는가에 대해서 의학자나 생리학자로부터는 충분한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은 낮 동안 활동으로 피로하니까 몸을 휴식하기 위해서 잠을 자고, 잠을 자고 있는 동안 회복작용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잠을 잔다고 해서 쉬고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신장도, 폐도, 간도 모든 중요한 기관은 자고 있는 동안에도 활동합니다. 자기 전에 먹은 음식물은 자고 있는 사이에도 소화되고 영양소는 흡수되며 피부는 땀을 분비하고 손톱이나 머리카락도 쉴 수 없이 자랍니다. 이처럼 수면 중에는 인간의 중요한 기능은 쉬지 않고 활동하는 것에 주목한 존 바빌로 박사가 있었습니다. 박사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인간이 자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는 인간의 영혼이 육체로부터 이탈해서 신들의 지혜와 예지에 참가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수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모든 활동이 멈추는 게 아니며 잠에 빠져 현실 세계에서 벗어나는 시간만큼 정신적 발전에 필요한 것을 없음을 명백히 밝히고 있습니다. 편안한 수면은 당신의 잠재의식을 더욱더 활발하게 활동하도록 만듭니다. 환자가 자고 있을 때 더 치료가 빠른 것은 의식하는 마음의 방해를 받지 않고 잠재의식이 더욱 잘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수면의 한 형식이고 수면은 기도의 한 형식입니다. 사람은 잠자고 있을 때 잠재의식으로부터 정신적 충전을 받습니다. 기도는 수면의 한 형식이고 수면은 기도의 한 형식입니다. 사람은 잠자고 있을 때 잠재의식으로부터 정신적 충전을 받습니다.